교과서 문제를 바로하기 위해서 불교 사회 연구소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초중고 개편 연구소 연구위원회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과서 내에 불교 서술 바로잡기를 이 교과서 연구위원회에서 진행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가 불교보다 전문 인력이 없습니까? 우리가 훨씬 더 많이 모이고 재정도 있고 전문 인력도 있는데 우리가 왜 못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금요 우리 연합 철야기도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왜 철야기도해야 되죠? 왜 철야기도해야 돼요? 예수님이 철야기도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결정적으로 중요한 거 하실 때 철야기도 하셨습니다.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까지 기도했어요. 모세혈관이 터지도록 기도하셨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내려가셔서 그냥 곧바로 십자가 지신 거예요. 한숨도 못 주무셨다는 얘기예요. 그때 자는 제자들을 깨웠는데 기도하지 않고 계속 졸았던 제자들은 십자가 앞에서 도망가고 철야기도했던 예수님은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이 12제자 뽑을 때 성경에 보면 산에 가서 밤이 맞도록 기도하시고 날이 밝으면 12제자 뽑았다 그랬어요. 예수님 12제자 사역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때도 철야기도 하셨어요. 우리가 다 예수님 닮기를 원하죠? 예수님의 철야기도를 닮아야 우리도 십자가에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한국교회의 부흥의 원동력이 뭐냐고 저한테 질문한다면, 저는 우리 60년대, 70년대, 80년대 부흥의 원동력이 매일 새벽 기도가 가장 큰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금요 철야 기도가 축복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대학교 2학년 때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모태신앙이었지만 영접을. 근데 그때는 한국교회가 철야 기도하면 금요일날 밤 11시나 11시 반에 시작하면 토요일날 새벽 5시 반까지 했어요. 새벽 기도 끝나고. 왜냐하면 통행금지기가 있어서 집에도 못 가고 그냥 꼬박 철야한 거예요. 그리고 그때는 직장도 가고 그리고 학교도 갔어요. 그러니까 제가 대학교 다닐 때 금요일날 저만이 아니라 어르신들 다 금요 철야기도 하시는 거예요. 그럼 금요 철야기도 하고 그리고 토요일날 학기말고사 때는 가서 시험 봤던 기억도 있고 다 출근들 했어요. 그런데 요새는 토요일날 학교도 안 가고 직장도 안 가는데 금요 철야기도가 없어졌어요. 제가 유학 갔다 보니까 없어졌더라고요. 슬그머니 그냥 뜨거운 물에 있던 개구리가 갑자기 뜨거운 물 넣으면 튀쳐나올 텐데 잘 살게 되니까 그냥 슬금슬금 심야기도회로 바뀌더니 이제는 빨리빨리 끝나고 기도 시간은 별로 없고, 새벽 기도회는 장시간 기도 못하지만 토요일날 금요 철야 기도하면 우리가 장시간 깊이 많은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어요. 이게 없어지니까 한국교회가 기도의 능력이 약해지니 사탄을 못 이기고 세상을 못 이기고 죄를 못 이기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 금요 철야 기도회가 회복되는 것이, 요한계시록 2장에 너희가 처음 사랑을 가지라고 했는데 어디서 떨어졌는가를 돌아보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 그랬는데 한국교회의 이 금요 철야 기도가 처음 행위가 회복되기를 바라요. 그래서 몰려서 장시간 기도, 여기서 토요일날 학교도 안 가고 직장도 안 가는데 얼마나 좋아요. 얼마 전에 이런 얘기했더니 한 기독 언론인이 그러시더라고요. 여자분인데 자기는 정신여고 다닐 때 고3 때도 철야기도하고 토요일날 학교 갔다는 거예요. 저는 이 금요 철야기도에 대해서 특별하게 뭐 철야기도 하나 보다가 아니라 예수님이 하셨던 철야기도고 한국교회가 다시 회복해야 될 금요 철야라고 믿어요.
장시간 길게 많이 기도해서 우리가 힘을 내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라고, 차별금지법도 막을 힘이 철야기도에 있다고 믿습니다. 장시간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모세혈관이 터지지는 못할지라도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했던 것처럼 소나무를 막 흔들고, 저는 소나무 흔들었는데 안 빠지더라고요. 손껍질이 까지도록 해도. 우리 선진들은 그렇게 하셨어요. 밤이 맞도록 산에 가서 기도하셨는데 잘 산다고 기도 안 하니까 지금 이렇게 우리가 어려운 지경이 됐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차별금지법도 철야 기도하면서 막고, 그리고 학생인권 조례안도 막고, 각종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해서 승리해야 될 줄로 압니다. PPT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슬람 교과서에서 18쪽이에요. 불교 6쪽, 기독교 2쪽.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우리나라 이슬람교가 몇 명이나 되고 이슬람교가 우리나라에서 기여한 게 얼마나 된다고 이렇게 18쪽을 하면서 이슬람의 핵심 교리를 다 전도지 외우듯이 학생들이 외워서 시험 보게끔 만듭니다. 기독교는 2쪽인데 그것도 그리스도교고, 거기에 희랍종교, 카톨릭, 개신교 다 합쳐가지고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아펜젤러 선교사, 언더우드 선교사 교과서 똑똑히 읽었어요. 요새 그거 다 빠진 거예요. 유관순 누나도 빠졌어요. 왜 빠졌냐고 이의제기했더니 국민들이 다 알아서 뺐대요. 유관순 여사가 기독교인이라고 뺀 겁니까? 우리 고종과 윤리교과서 보면 불교가 27쪽이고 불교의 금강경까지 들어갔는데 기독교에 대해서는 단 한 줄이 없어요. 불교에 대한 명상이 들어가면 우리 기독교에 대한 명상도 들어가야죠. 지금 고등학교 윤리교과서에 지눌 스님의 수심경이 들어갔어요. 기독교는 일체 없어요. 근데 더 문제가 되는 것은 기독교는 여기서 알지도 못하고 이의제기도 안 해요. 제가 BTS 불교 방송을 뉴스를 들어봤더니 그렇게 소개하더라고요. 교과서 문제를 바로하기 위해서 불교 사회 연구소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초중고 개편 연구소 연구위원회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과서 내에 불교 서술 바로잡기를 이 교과서 연구위원회에서 진행했다는 거예요. 이것에 대한 열매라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가 불교보다 전문 인력이 없습니까? 제가 지금 뭐 비교하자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훨씬 더 많이 모이고 재정도 있고 전문 인력도 있는데 우리가 왜 못했어요? 그냥 우리 교회만 따지고 내 앞길만 따지고 내 자식들만 위해서 기도하고 내 남편 위해서 기도하고 개교회 사역만 보다가 큰 그림을 보지 못하니까 이 사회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교과서가 2007년부터 이렇게 됐습니다. 종교 없는 사람들 가운데 무슨 종교 믿을래라고 물어봤더니 천주교가 23.2%, 불교는 22.4%, 기독교는 8%밖에 안 돼요. 기독교가 뭐 잘못한 거 있으면 회개하는 거 맞습니다. 그러나 작정하고 기독교 죽이기 하는 세력이 있어요. 유관순 이름도 빼는 게 있고, 기독교는 크리스트교라 그래가지고 다 합쳐가지고 두 페이지밖에 안 주고, 이슬람은 18쪽이나 주고, 이런 작업이 진행되는데 우리는 문제도 인지하지 못하다가 뒤늦게 나서가지고 우리가 우리만 보지 않고 함께 잠언 22장 6절에 보면 너는 전략으로 싸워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이 있음이라. 사탄은 전략을 가지고 기독교 죽이기 하는데 우리는 멍하니 있다가 우리 것만 챙긴다고 눈앞에 것만 챙기다가 큰 그림을 보지 못해서 나라가 다 무너지면 되겠어요? 이러니까 전도가 잘 안 되고 교회 개척이 잘 안 된다는 말이 나온 겁니다.
이제 우리가 늦었지만 우리 기독교도 우리가 잘못했으면 남들 한 거 보고 잘했으면 우리도 배워야죠. 다음 세대 교육연구소를 세워야 됩니다. 초중고 교과서 연구위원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잘못한 거 다 밑줄 그고 정리해가지고 발표하고 신문에 내고, 그리고 기독교 서술을 바로잡기를 해야 됩니다. 제가 여러 군데 가서 이 얘기했는데 아멘은 크게 하시는데 실행이 안 되더라고요. 마음의 부르심을 받았으면 아멘만 하지 말고 난 어떻게 기도할까? 저는 우리 많은 기독교인들 돌아가실 때 유산을 자녀들에게는 조금만 남겨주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유산을 내놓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런 다음 세대를 위한 교육연구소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연구위원들을 만들어가지고 교과서 연구위원들도 만들 수 있고, 부당하고 잘못된 것들에서 우리가 다 하나하나 교정해 나갈 수 있는데, 개교회적으로 많은 사역하는 거 참 중요하고 좋은데 우리가 큰 그림을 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땅에 왜 선교사님들이 많이 왔습니까? 우리 미국에 있는 크리스찬들, 유럽 크리스찬들 돌아가실 때 유산을 교회로 남긴 거예요. 교회적을 가지고 선교 펀드로 쓴 겁니다. 그렇게 자식들에게 내가 공부시키는 것으로 끝이다. 넌 그리고 네가 알아서 잘 살거라. 그러면 그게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이런 귀한 일들을 함께 하나님 앞에서 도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